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만읍. 오늘 또 따끈따끈한 신작 게임을 에스엘지 게임이고, 게임 이름은 게임오브엠파이어. 게임 오브 엠파이어는 일단 높은 자유도의 전략 게임으로 원하는 문명을 선택해 나만의 제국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육지와 바다를 마음껏 탐험하며 문명의 불가사리를 쟁탈하고 스테이지를 하나하나 통과해 대륙을 하나로 통일하세요. 평화 발전과 연맹 결의, 그리고 침략 전쟁과 영토 확장, 당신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나만의 역사를 창조하세요 라고 읽어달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게임오브엠파이어 소소하게 만원에서 이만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게임이 일단은 문명 전환이 있어요. 눌러보시면 저는 한국이에요. 왜 한국인이니까. 우리 선덕 여왕님께서 기본적으로 주는 영웅이에요. 일단 이 게임의 특징이 이거예요. 영국, 로마, 중국, 코리아, 러시아, 불란서, 로마, 니폰까지 있습니다. 다 나라별로 유명한 인물들을 배치를 해놨는데, 로마는 폼페이우스 마그누스. 솔직히 누군지 몰라요. 이름부터 처음 들었어요. 우그누스는 알아도 마그누스는 몰라요. 그리고 쿠폰이 있어요. 이 프로필에 들어가서 설정, 톱니바퀴, 여기 패키지 고안에 여기에 오늘의 쿠폰이 있으니까요. 오 이 삼 삼 삼 요렇게 해서 쿠폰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핫도리 한조의 수혜. 자, 천오백 원에 영웅 하나 주고요. 골드바 백오십 개, 그리고 경험치책도 주고요. 요거 사겠습니다. 무려 칠만 구천 원짜리가 지금 천오백 원에 판다. 거의 공짜다. 일단 제가 써보고 여러분들 살만한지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뽑기 좀 해볼까요? 이 게임의 특징은 뽑기를 하려면은 여기에 뭘 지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건설. 일단 상점을 짓고요. 어? 누가 보고 왔어. 누가 이 새끼. 아, 아, 뭐 그냥 몹이군요. 구 레벨이에요. 저랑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좀 기다리는 거야. 좀 기다리고, 자, 보상 같은 거 넉넉히 주죠. 일 일 패키지 좀 칠천오백 원에 다 준다는 겁니까? 천 골드바를 칠천오백 원에 판다는 거네요. 요거 살만합니다. 왜냐면 저 골드바로 뽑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그래도 이순신 장군님은 제가 어쨌든 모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야, 이렇게 많이 준다고? 아, 골드바만 주는 게 아니네요. 막 괴기에다가 가속 물약도 주고요. 상점이 이제 말하면서 금방 지어지죠? 지금 단돈 쓴 돈이 거의 뭐 만 원도 안 돼요? 여기에서 한번, 와, 알렉산더, 징기즈칸, 야, 백마에다가 독수리 기가 막히네요. 잔다르크 좀 멋있네요. 와, 바다의 전설 충무공 이순신 장군님을 뵀습니다. 거북선 스킬, 바다의 전설 충무공, 난중일기, 야, 게임 디테일 보소. 명량해전, 야, 돌았네 게임. 예, 뽑기에 되겠습니다. 일단 하나 해볼게요. 자, 가볼게요. 여기에서 우리 장군님께서 나와야 됩니다. 자, 에드워드 일세. 일단 에픽이, 에픽이 일 티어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아까 그 왕이었거든요, 주인공. 일단 끝났어요, 게임은. 그리고 아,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 여기서도 희귀 영웅. 아, 에픽 영웅 나오네.
가자! 아, 희귀. 희귀는 얼굴도 없네요. 이거 아까 있는 거 갖다 다 박아야 되겠네요. 네 개만, 네 개만 구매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진주만 나오네요. 예. 이런 것도 어쨌든 있으면은 영웅 경험치 또 넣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이런 게임 특징이 좀 주는 게 많죠. 보상이 좋아가지고 무과금도 가능하다는 거. 게임의 특징은 뭐 하나 올리려면은 연구하고 올려서 기다렸다가 해제되면은 또 다른 거 올리고, 사슬갑옷 지금 올리고 있어가지고 올리고 오겠습니다. 십오 분 동안 사실상 밥 먹고 와야 되겠네요. 이런 게임이에요. 전 가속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왜? 어차피 퀘스트하면 다 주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적당히 쓰면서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제 마을, 제 기병들을 만들어서 다른 나라 애들하고 같이 전투하는 거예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청동시대에서 계속 나아가야 됩니다. 이걸 경험치를 쌓아야 그 시대를 초월하는 거예요. 철기시대, 봉건시대, 주민수도 늘어나고 부대 늘어나고요. 게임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네요. 이런 게임들이 진짜 중독성이 너무 심해요. 한번 하면은 이거는 돌아버려, 돌아버려. 아, 주민들 불쌍하나. 어, 아이디가 만만이네, 이 사람들. 이란 상납 완료. 어우, 너무 불쌍하다. 상납 완료래. 잔인한 거 아니야? 어우, 만만히 일 잘하네. 어, 계속 고기 캐오네. 일하는 곳은 밭인데 고기를 캐오네, 이 사람들이. 핸드카트. 아, 핸드카트. 손으로 미는 니어 거구나. 축하합니다. 연구가 완료되어 채집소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건설하겠습니다. 여기서 채집소를. 나무 사천 개가 들어가네요. 여기 일단 짓고. 야, 빨리 나가라. 나가서 좀 지어라, 얘들아. 어우, 너무 불쌍하다. 게임이 어려워 보여도 다 가이드가 돼 있어요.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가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도 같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는 넘어갑니다. 올려라! 집을! 자, 철기시대 열렸습니다. 집정관님 메인 저녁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전투를 하라는 거구만. 여기서 이제 출정을 시작해라. 다른 나라 사람들과 배틀 가자! 푸식 푸식 푸식. 저는 선덕 여왕이다. 너 같은 바바리맨이 넘볼 여왕님이 아니시다. 저 힐로 들어갑니다. 그렇지! 빅토리! 여기에서 천천히 가면서 자원을 같이 먹으면 되겠습니다. 보상도 주면서 일단 유리한 승부입니다. 자, 가자. 이백오십. 이거는 백 퍼센트 땅 따먹기. 내 땅이야, 우리 땅이야, 한국 땅입니다. 아래가 있구나. 일로와. 칼질하면서 피가 없으면은 힐도 들어갑니다. 요렇게 진행을 한 거고요. 가성비 가금 추천요. 일단은 아까 처음에 나왔던 영웅 하나 사세요. 천오백 원짜리 핫도리 한 줄을 주고 금화 천이백 원짜리 주니까 꼭 받으시고요. 일단 저의 목표는 이 게임 하면서 이순신 장군님을 매시는 게 일단 제 목표입니다. 연맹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입하면은 이백 금화를 주네요. 아, 버프가 있네요. 영토 버프, 소속 성지 버프. 연맹 명칭은 뭐냐고? 오케이, 이렇게 연맹 에이스 투! 지금 게임 다운로드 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저희 집 근처로 이사 오세요. 밖에 있는 구 레벨짜리 잡으려면 빨리 부지런하게 파밍해야 되겠네요. 일단 전 이사 안 갑니다. 훈련 시켜야겠네요. 이 친구 훈련하고 뭐하냐? 훈련을 부지런히 해야지. 고급 전투단을 하고 와라. 하고 왔어요. 아, 궁병의 저 이까지 올려야 된다. 궁수 손목보호대 이런 게 있네. 이거 게임 디테일하다. 궁병을 더 모집하려면은 레벨 올리고 오고. 어? 왜? 활, 갑옷 이런 걸 만들 줄 알아야 사람을 모집할 거 아니야. 왜냐면 우리는 한국은 뭡니까? 원거리의 나라, 양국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궁병 모집해서 원거리로 성벽을 부시고 다른 나라를 깨부수는 그런 디테일함 됐고요. 빠르게 빠르게. 지금은 게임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마을 번영을 해야 돼요. 원래 레이드 가야 되는데 국밥이라 가지고 다른 나라 애들이랑 못 싸워요 지금. 죄송합니다. 이런 게임이야. 이런 좀 정적인, 정적인 게임이라서 이제 모집해 볼까요? 신규 유닛 나왔죠? 자, 주먹 나왔습니다. 공격력도 올라, 방어 올라, 피 올라 이러면서 훈련을 보내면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자, 올라갑니다. 건물이 새로운 시대가 봉건 시대. 게임 한 시간 만에 바로 올라간다는 거. 자, 주택 확장을 하고요. 와, 계속 있네. 전방기지. 일꾼을 잔다고요? 미쳤나 이게? 누가? 누가 자? 다 일하고 있잖아. 뭐야 이 새끼 왜 자? 뭐하냐? 뭔 일이냐 너? 일 안 하고? 농땡이 치고 있네? 뭐 하나 만들어야지. 아카데미 하나 만들어. 자, 하나 만들어 너는. 이 새끼, 이 새끼 일을 안 해. 너도 일로 와. 일해. 너도 시장 하나 만들어. 시장 하나 만들고. 아, 저 여자가 왜 이래? 남자는 자고? 아, 체력이 없나 보네. 야, 병사 계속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병사 어디서 모집하지? 아, 주택을 하나 더 지어야 되는구나. 일로 와 너. 쳐 자고 있어. 빨리 와. 들어와 봐. 집으로 볼게. 밤은 언제 오나요? 인구 증가. 아, 밤이 돼야 인구가 증가하는군요. 아, 이제 알았네. 현실 반영 지리네. 마동석 범죄도시 길드와 같이 할 사람. 어, 한국 사람 많네. 한국 사람 많아. 이렇게 만들면서 주택을. 일단 오늘 게임오브엠파이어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게임을 보니까 중독성이 굉장히 심한 것 같습니다. 자기 마을을 번영을 하면서 자기에 맞는 나라를 골라서 역사 공부도 되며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경쟁하고 약탈하고 건물을 빼앗는 게임, 게임오브엠파이어. 간만에 재밌는 게임 나왔습니다. 에스엘지 정적으로 조용조용히 시간 보내실 분들은 과금 삼만 원 내로 하시면서 꼭 쿠폰을 등록하셔가지고 지금 다운로드 하시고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